자, 드디어 아바이 마을 도착. 오, 야, 그래도 다행히도 차가 작아서 주차했지. 안 그랬으면 주차 못할 뻔했다.
이게
어디로 가야 되나?
걸으면서 식당을 찾아보자.
그래, 아바이 마을이라는 데 또 내가 처음 와보네.
그게
<laughs> 아바이 순대는 많이 들어봤는데, 그치?
가장 쉽게
아바이 순대가 뭐 다른가? 그냥 일반 순대랑?
나도 모르겠어.
좀 먹어보면 알겠지?
돌아다녀 보자고 그냥.
그래? 여기는 사람들이 막 기다리고 있다.
그래?
신다신?
저기서 먹어?
아니, 이건 순대 아닌 것 같은데? 국밥인데? 아, 순대도 쓰여 있긴 하네.
그리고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고.
그래? 카페도 있고 이쪽에 놀러 많이 오나 보다 먹으러. 그치?
어, 그런 거.
아, 이 골목 쪽에 아바이 식당 뭐 이런 많네.
어, 그러니까 이런 데로 들어와서 한번 찾아봐야지.
음. 음, 유진네 튀김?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 나왔대.
어?
<laughs> 여기 여기 <laughs> 튀김 가게.
어.
미치겠다. 재밌네. 어. 아, 괜찮습니다. 어, 여기는 되게 아기자기하다 가게가.
응.
그치? 어, 엄청 많다. 일단 야, 너, 너가 봤다는 데가 어디야?
반찬 식당이라고 그러지.
찍어보면 나오지 않을까? 이쪽 맞지? 이쪽 맞는 것 같아. 신다신. 여기 있네, 반찬. 야, 바로 앞에 있다, 야.
어, 어.
<laughs> 엄청 크다. 바로 코앞에 있었네.
이렇게.
와, 간판 엄청 크게 놨다. 일박 이일 촬영한 단천식당입니다라고.
어.
<laughs> 어, 대기 손님도 있어?
그게.
좋아, 좋아. 대기해야지. 그냥 서서 기다려야 돼. 이름 적, 적는 게 아니고.
몰라, 그런가 봐.
어따, 장난 아니네. 기다려서 먹을 정도라니. 한번 먹어보자. 배고플 때 먹어야 또 맛있잖아. 그치?
그치.
<laughs> 지금 우리 한창 지금 배고플 때라.
어우. 내 생각엔 모든 순대 한 판에다가 순댓국을 두 개 시키든지 냉면을 두 개 시키든지.
모듬? 아, 오케이. 그러면 되겠다. 들어가서 메뉴판 보고.
아, 오만 원 선에 그런 식으로.
오케이.
순대가 이만 팔천 원인 것 같으니까.
오, 차가, 차가, 차가. 들어가자. 아, 이렇게 있구나. 두, 두 명.
잠시만요.
사람들도 많이 왔다.
접수하면 먹고 들어가서 간단하게 주전부리 할 것만.
와, 나왔다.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오, 이게 아바이 순대야?
어,
근데 순대 이런 것도 이건 뭐래? 뭐지 이거?
이게 아바이.
음, 안에 야채랑 뭐 이런 게 많이 들어있구나.
음. 아니,
음, 명태 같아. 명태, 명태.
명태생선이야.
음,
면 팔려 같아.
음, 맛있다.
어?
맛있어. 오징어 순대도 맛있다고. 배고파서 그런 건가?
그러게.
맛있네. 음. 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약간 고추기름 같은 게 좀 껴있네. 들깨 넣냐?
그렇게 여기 들어있잖아.
아, 그래? 음, 나 더 넣을게.
더 넣을라면 더 넣어.
국물 맛이 좀 독특하긴 하네. 고추기름 맛이 나서.
그러게.
음. 음, 구성물들이 많이 들어있네. 어우, 순대 크다. 뜨거울 것 같아. 음.
넌 뭐가 일 등이야?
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아바이보다 오징어가 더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음.
또 콩그랑땡 맛이나?
음. 그 오징어의 구수한 맛이랑 순대 속이랑 잘 어울리네. 근데 순대국밥은 내 스타일은 아니네. <laughs> 아쉽게도. 나는 들깨가루 많이 들어있는 고소한 맛을 좋아하거든.
그렇게
음, 아니 근데 넣었는데도 별로 고추기름간 맛이 너무 강해서 들깨 맛이 죽어버리네. 아, 그래도 야, 밥 먹으니까 좋다. <laughs> 보통 우리가 아는 오징어 순대랑 좀 다르구나, 진짜.
아담의 식혜가 뭐지?
뭐야, 잠깐만.
음. 계란으로 한 번 더 붙였다. 그래서 내가 아까 먹을 때 오징어의 그 고소한 맛하고 순대 속이 잘 어울린다고 했던 게 그거였구나. 아바이 순대는 이제 식으니까 좀 텁텁해지네. 그건 좀 안 좋다. 빨리 먹어야 되네. 따뜻할 때. 아, 잘 먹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어, 여기 진짜 많다, 가게들.
그러니까.
음, 홍게라면이라는 것 같아, 홍게라면. <laughs>
어렸어? 여기서 들었 괜찮아.